지금 가고 있는 일 박 할 호텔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호텔이자 아마 한국에서도 많이 유명할 거예요. 왜냐면 한국에도 이 호텔이 있거든요. 제가 이 호텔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를 이따가 일 박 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호텔입니다. 오늘 여덟 시간의 노동을 여기서 풀어봅시다. 今日一泊予約したんですけど、
はい、お名前フルネームでお伺いします。
相沢祐希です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ご一泊シングルルームご朝食付きでご予約いただいております。
오늘 저의 방이 육백오 호실입니다. 육 층. 오, 제일 높은 층이네. 진짜 지금 드는 생각이 뭔지 아세요? 그냥 너무 배고프다. 그냥 손도 안 씻고 바로 밥 먹고 싶습니다. 오늘 나의 낙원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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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식업은 힘들다. 전국에 계시는 모든 요식업 관계자분들 파이팅! 유기도 파이팅! 아, 배고프다. 빨리 밥 먹을게요. 아, 근데 밥 먹기 전에 해야 될 게 있는데 오늘 사온 음식들을 모두 냉장고에 넣기. 어디 술부터 넣어보겠습니다. 술 진짜 많이 사왔는데 어, 다 마실 생각은 전혀 있습니다. 아니, 아니, 없습니다. 농담이고요. 하, 또 유키 여자친구 몰래 데려온 의심받겠구만. 저 혼자 왔습니다. 여자친구 안 옵니다. 아니, 안 옵니다가 아니라 없습니다. 호텔에서 가장 즐거운 순간이 지금 이 순간입니다. 자, 그럼 먹으러 갈게요. 와사비를 제가 따로 비싼 걸 사왔거든요. 더 맛있게 먹으려고.